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차치항이 1인 수열 AN에 대해서 이러한 관계를 만족할 때 수열 일반항 AN을 구하는 과정이라 그랬습니다. 자, 이 등식이 성립한다 그랬는데 자연수 n에 대해서 S의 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SN에다가 n번째 항에다가 n번째 항까지 합에다가 마지막인 n 플러스 1번째 항을 더해주면 되죠. 그쵸? 이걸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이것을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예요. 자, n에 이건 SN 플러스 A의 n 플러스 1 이렇게 쓰겠다는 이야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전개하면 n 곱하기 a, sn이 있을 거고 이렇게 전개하게 되면 n 곱하기 sn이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거와 이건 없어질 거라는 거죠. 그러면 남는 것이 이제 n 곱하기 an 플러스 1이 남는 거죠. 이 부분은. 그래서 n 곱하기 an 플러스 1이 남아있고 2 곱하기 sn이 남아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의 세제곱 남아있습니다. 자, 이러한 관계식에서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고 했어요. 뭐죠? 이건 n이 1 이상일 때 모두 성립하는 건데 n에다가 n-1을 대입시킨 거예요. n에다가 n-1을 대입시키고 n에다가 n-1을 대입시키고 n에다가 n-1, n에다가 n-1을 대입시키면 이 식이 되는 거죠. 그런 다음에 기역에서 니은을 빼겠습니다. 그죠? 자, 빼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죠? 이거에서 이거 뺀 게 남아 있는 거고 sn에서 2를 공통으로 묶어내고 나면 sn에서 sn-를 빼고 나오면 뭐가 남죠? an이 남는 거죠. 그래서 2an이 남는 거예요. 그쵸? 2an이. 자, 어떻게 됐냐면 n에 a의 n 플러스 1 equal 여기에서 이걸 뺀 다음에 마이너스 이거였는데 이걸 이항시키면 그대로 넘어가면 되겠죠. 그쵸? n 마이너스 1 곱하기 an이 될 거고 여기에서는 2 곱하기 an이 남는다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세제곱 전개한 거에서 n세제곱을 빼주고 나면 세제곱만 빼주고 나머지는 그대로 써지겠죠. 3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 이렇게. 그런데 이거 두 개를 묶어서 써주니까 n 플러스 1 곱하기 an 이렇게 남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써지는 거죠. 자, 뺀 식으로부터 n 곱하기 an 플러스 1은 n 플러스 1 곱하기 an 곱하기 가 이렇게 남습니다. 이 가 부분에가 뭐 들어간다고요? 이게 들어가는 거죠. 가 부분에가. 그죠? 가 부분에가 뭐 들어가냐면 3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이 식에서 양변을 n 곱하기 n 플러스 1로 나누면 이걸 n 곱하기 n 플러스 1로 나누면 n은 약분되고 이렇게 남겠죠. 여기를 n 곱하기 n 플러스 1로 나누면 n 플러스 1이 약분되고 n이 남았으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지금 가 이게 들어간 거예요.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해야 돼요. 자, 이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? 이 부분은 분모가 n 곱하기 n 플러스 1, n제곱 플러스 n이 되고 여기는 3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인데 이걸 좀 보니까 이렇게 써진 거예요. 분모가 n제곱 플러스 n인데 이거 3배 해준 게 여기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3을 묶어내고 나면 n제곱 플러스 n이 있고 플러스 1이 있습니다. 이렇게 묶어 써주면 얼마 써지죠? 3 플러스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써네요. 전개했던 걸 다시 인수분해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가 부분은 어차피 이게 똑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면 n분의 an을 bn이라고 쓴다면 n 플러스 1분의 an 플러스 1 이것은 bn 플러스 1이 될 거고 이건 bn이 될 거고 이 부분 정리한 것이 지금 이렇게 써진다고 이렇게. 그러니까 3 플러스 나 있는데 이게 3 플러스 나에 해당되는 이 나의 부분이 이건 거죠. 그죠? 이 나에 해당되는 부분이 뭐라고요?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된다 이거죠. 이건 나중에 부분분수로 나눌 수 있겠다 이런 생각 그냥 들죠. 그쵸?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. 이므로 bn은 이렇게 돼 있다 그랬습니다. 다 식을 다시 쓸게요. b에 n 플러스 1이란 게 뭐죠? Bn 플러스 3 플러스 그 다음 이 부분에 뭐라고요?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부분수로 나눠 쓸 수 있다고요. 이건 딱 이렇게 쓸 수 있다. 그냥 보이잖아요. 그쵸? 자, 이 식에서 이제 뭘 구한 거예요? bn을 구했다 이런 이야기잖아요. 그쵸? 이 식은 어떤 거? N이 2 이상일 때 성립하는 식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 n이 2일 때 쓸 거예요. N이 2일 때 하면 이거 얼마죠? b의 3. N이 2일 때 하면 b의 2 플러스 3 플러스 n이 2일 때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. 자, 또 n이 이번에는 3일 때. 그러면 b의 4 equal b의 3 플러스 3 플러스 3분의 1 n이 3일 때 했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렇죠? N을 이제 또 4로 바꿔주면 b의 5는 b의 4 플러스 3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자, 이렇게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? N이 n-1일 때, n-1일 때 쓰면 b의 n은 이렇게 되겠죠. 그렇죠? 여기는 이제 b의 n이 될 거라고요. 여기다 n-를 쓰면 b의 n-1이 되는 거죠. 플러스 3 플러스 여기는 얼마 나오죠? n-1 마이너스 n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식을 다 더하게 되면은 자, 좌변에도 B3이 있고 우변에도 B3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쌍이 지워질 거라고. B4, B4가 한 쌍으로 이렇게 지워질 거라고요. 그렇죠? 그렇게 지워지게 되면 이렇게 지워지고 여기 하나 남고 여기도 하나만 남는 거죠. 그래서 BN이란 것은 BA 플러스, 자, 3은 몇 개 있어요? 이거 다 더한다 그랬는데 3은 몇 개, 이거 3은 다 더한다 그랬는데 얼마 있냐면 2에서부터 n-1까지니까 여기 1에서부터 하면은 n-1개인데 2에서부터 했으니까 하나 더 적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3이 몇 개 있냐면 n-2개 있는 거죠. 2에서부터 있으니까. 그렇죠? 그래서 3 곱하기 n-2가 됩니다. 3을 n-2개 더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을 더할 때 어떻게 돼요? 그것도 마찬가지로 더하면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한 쌍씩 없어지고 나면 결국 남는 게 이게 2분의 1 마이너스 n분의 1 이렇게 남을 거라는 거죠. 자, 여기 보세요. BN은 BA 플러스 다 그랬습니다. 다라는 건 지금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죠? 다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다 더 계산하지 않고 지금 여기다 이제 놔둔 거예요. 자, FN 이게 이제 FN, 이게 GN, 이게 HN인데 값을 좀 구해보죠. 이제 뭐냐면 F의 3. F의 3이란 것은 여기다 3, 3 대입시켜서 계산하니까 27에다가 9 더하고 그 다음에 그죠? 27에다가 9 더하고 1을 더하니까 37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뭐 있죠? G의 3. 여기다가 3 대입시키고 3 대입시켜서 3, 4, 12분의 1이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H의 6. 자, H의 6, 여기다 6 대입시켜 계산할 거예요. 6 대입시키면 얼마죠? 3에다가 4, 12. 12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입니다. 그죠? 이게 6분의 3에서 6분의 1을 빼주고 나면 6분의 2가 남죠. 그러면 얼마 나오죠? 12 플러스 6분의 2니까 3분의 1인가요? 네. 3분의 1 하면 얼마죠? 3분의 37이 남네요. 36에다 1 더하니 그죠? 이건 3분의 37입니다. 자, 구하고자 하는 이렇게 한 거죠. F의 3 나누기 G의 3 곱하기 H의 6. 자, 이렇게 써 있다는 것은 어떻게 되죠? F의 3은 37이고 G의 3의 역수를 곱하는 거니까 11을 곱하고 H의 6의 역수를 곱하니까 얼마 나오죠? 여기 37입니다. 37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37 이렇게 약분되고 나면은 답은 36이 되겠네요. 답은 2번입니다.